제가 지금 궁수강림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벨페고르의 나태지오 지금 도전하고 있는데 이 서바이벌이란 게 갑자기 나타나서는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재밌어요. 11스테이지는 보지 마시고요. 일단 시작을 눌러볼게요. 규칙을 모르시는 분들께 설명드리자면 일단 화살이 3개밖에 안 주어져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를 죽일 때마다 화살이 하나 더 생깁니다. 이렇게 맞추면 이렇게 하나 더 생겨요. 맞죠? 지금도 3개죠? 아까 3명을 죽였는데 계속 3개예요. 샥, 샥. 빗나가는 건 빗나갈 때 설명드릴게요. 지금은 집중을 해야 할 시기야. 이렇게 빗나가면 이제 화살이 2개가 남습니다. 이제 화살 목숨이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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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고수야, 비켜. 아하. 어떡해. 잠깐만. 핫. 아, 집중을 해서 말을 안 했구나. 지금 목숨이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정말로 신중하게. 하. 얍. 하. 하. 궁수강림 되게 재밌으니까 여러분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얍. 핫. 핫. 오, 최고 기록 스테이지. 이것만 깨면 돼. 이제 그만 깨요. 이제 깨야겠네. 근데 얘네들 폭탄이 왜 이래? 오케이. 아. 긴장되는 순간, 샥! 오케이! 좋았어. 최고 기록. 핫, 아. 일단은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잡은 수에 따라 이렇게 고스트 에너지를 주는데, 여기는 아무리 많이 잡아도 조금밖에 안 줍니다. 아이씨. 아, 레벨업 해야지. 샷. 자, 그리고 여기는 레벨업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일단은 S등급이고요, 전. 일단은 업데이트 목록을 보니까 SS, 에?
아, S 플러스 SS SS 플러스? 그런가? 에이씨 몰라. 나 지금 S 등급인데 그런 거 신경 쓸 그럴 이유가 뭐가 있어. 일단은 이거는 never ending stage고요. 이게 일반 전투입니다. 일반적인 화살 개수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환영의 도플갱어, 샌드맨의 저주, 야적의 분노 이런 건 다 깼고요. 이제 벨페고르의 나태주옥을 해야 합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벨페고르, 이 녀석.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서는 화살이 되게 많으니까 막 쏘는 건 안 돼요. 여기서는 귀신이 패턴으로 움직이고 그래서 많이 빗나갈 수도 있는 건데, 아, 여기 진짜 문제. 얍, 얍, 핫, 핫. 아, 이미 실패죠? 지금 화살이 4개 남았는데 남은 귀신이 5마리예요. 망했습니다. 아무나 쏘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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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 소리 내면서 공격! 차! 차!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면 진짜 쉽게 깰 수 있죠? 오케이. 좋아, 지금 한 대 빗나가도 됩니다. 얍! 오케이. 자, 마지막. 이 녀석의 마지막인가? 마지막 한 방! 오케이. 아, 너무 쉽게 잡았다. 그래서 이제 잡아서, 엄청 많이 주죠? 진짜 많이 줘요, 여기선. 그래서 근데 이 고스트 에너지를 얻어서 뭐하냐? 이제 고스트 에너지가 100이 되면 광고를 본다면 이제 그 뭐냐, 고스트를 얻어요. 고스트, 여기서 콜렉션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여기에 콜렉션을 이렇게 다 모으게 된다면 이제 공격력을 도와줘요. 더 공격력을 높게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많아요. 일단은 완성 안 된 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 나오지 않은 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황금색이 좀 더 많이 주는 거겠죠? 이제 40된 것도 있는데 여기에 이거는 한 번 더 했단 소리예요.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다 한 번씩 했단 거고, 이렇게 두 번 나오는 게 진짜 최악입니다. 이거 쓸데가 없어요, 진짜.
그러면 18스테이지까지 해볼게요. 참고로 보스 스테이지가 있는데 보스 스테이지는 각 챕터마다 15레벨, 그리고 30레벨, 그리고 45레벨. 45레벨이 그 챕터의 최종 보스겠죠? 아무래도 이 벨페고르가 나타났겠죠. 네. 그러면 18스테이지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저도 처음 볼 거라서. 뭐야, 얘는 안 움직여? 안 움직이는 거면 개꿀이지. 야, 안 움직이는 거는 시장에 1+1이나 다름없어. 안 움직이는 거 너무 개꿀. 그리고 얘네들도 엄청 느리게 움직이쥬? 야, 잠깐만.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 두 방이니까, 세 명이 두 방이니까, 3이 6이니까, 한 대도 안 빗나가면 성공할 수 있어. 아이씨. 야! 자, 시작! 아이, 비켜. 일단은 1+1 잡아주고. 아, 근데 피가 많네. 피가 많으면 뭐하노? 하랏? 네, 지금 진짜 열죠. 마구마구 쏴요. 아, 한 대 빗나갔다. 하지만 한 대 더 빗나가도 되죠? 하하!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 광고를 보면 됩니다. 옛날에 했던 게임인데, 이거. 이런 광고는 정말로 싫습니다. 아이씨, 인격박스 X! 아, 왜 나온 거야? 아! 안 한다. 아, 또 최악의 이런 상황이 왔잖아. 혈안기 X랑 우사첩 X도 두 개 있으면 좋으련만. 아, 진짜. 아니, 이런 게 대체 왜? 아, 오케이. 일단은 레벨업 할게요. 오늘은 이 스테이지까지 깨고, 그 다음에 서바이벌에서 30스테이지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신감이 너무 넘쳤나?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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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쩌고. 이거 뭐야? 여기 있는 놈들 뭐야? 정체를 드러내!
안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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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차피 못한다. 여러분, 자신감이 너무 지나쳤어요. <laughs> 그러면 네버엔딩을 38 말고 20스테이지까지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호잇! 일단은 스테이지마다 다 똑같은 귀신으로 나오는데, 얍. 움직이지 않는 거는 1 플러스 1이지. 후후후후. 너무 쉽다고? 아니, 여기서 누가 빗나갑니까? 얍, 얍. 어떠냐? 네가 감히 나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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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한 대도 안 빗나갔죠? 이거 이 스테이지 깰 가능성 정말 높습니다. 아, 너무 기쁘다. 뭐야, 한 대 언제 빗나갔어? 어! 안 돼! 뭐야! 나 이거 언제 봤어? 아, 보지 말걸. 그냥 여유 있을걸. 아, 안 돼. 안 돼. 집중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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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악! 최악의 코스. 야! 아직 한 발 남았다! 오케이. 하, 자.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